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자리에 들기 전 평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긍정적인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돕는 4가지 기도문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기도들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편안한 잠자리에 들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는 감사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주어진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 힘든 일, 작은 기쁨, 예상치 못한 만남 등 모든 경험에 대해 감사하며 하루를 되돌아보세요. 오늘 하루 건강을 주시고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저녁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도록 용기를 주시고 작은 기쁨들을 통해 웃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용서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자신이나 타인에게 상처를 준 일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너그럽게 이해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오늘 제가 한 말이나 행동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합니다. 또한 타인의 실수로 인해 마음 아팠던 일이 있다면 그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 마음속에 평화를 주세요. 세 번째 기도는 평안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걱정, 불안, 스트레스 등 마음을 어지럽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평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기를 간구하세요. 오늘 저를 괴롭히는 모든 걱정과 불안을 주님께 맡깁니다. 제 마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의 평화가 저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는 축복의 기도입니다. 내일 하루를 위한 축복을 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일을 기대하고 축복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간구하세요. 내일 하루 지혜와 용기를 주시고 모든 일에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가족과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그들의 앞날에도 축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이제 이 4가지 기도문을 마음속으로 되뇌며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편안한 잠자리에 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밤이 평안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